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사모하며 거룩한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여러 글들 중에 특히 시를 좋아하는 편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시를 좋아하시나요? 연애 때 이후로는 들어본 적이 없으신가요? 그래서 이 시간 시 한 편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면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바로 김춘수 시인의 꽃이라고 하는 시입니다. 너무나 유명한 시죠. 이 꽃이라고 하는 시는 윤동주 시인의 서시 다음으로 우리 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애송하는 시라고 합니다. 그럼 제가 한번 이 100만 불짜리 목소리로 여러분들께 한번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꽃, 김춘수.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 참 좋은 시이지 않습니까? 제가 시를 좋아하는 이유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좋아하는 이유는 시는 그 시를 읽는 사람의 경험과 인식에 따라서 똑같은 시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다르게 읽혀지고 해석된다는 것에 그 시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김춘수 시인의 꽃이라고 하는 시를 평론하는 사람들은 이 시에 대해서 존재적 본질과 인식에 대한 시 또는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싶은 소망을 표현한 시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연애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한 남자가 이 시를 읽으면 어떻겠습니까? 사랑하는 여자친구를 이 시의 꽃이라고 생각하면서 막 가슴이 몽글몽글해지면서 이 시를 읽어 내려가지 않겠습니까? 이처럼 똑같은 시를 읽으면서도 누군가는 나를 꽃에 대입하고 또 누군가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꽃에 대입하면서 서로 다르게 해석하는 것이 참 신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과 이 시를 통해서 이 시의 주인공이, 그리고 오늘의 말씀의 주인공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에서는 이방 선교의 전초기지라고 할 수 있는 안디옥 교회가 등장합니다.
이 안디옥 교회의 처음 시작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에 앞서서 먼저 사도행전 8장 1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8장 1절의 말씀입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스데반이 죽임을 당한 이후로 예루살렘에 있는 큰 교회들에게도 핍박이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들에 계속해서 핍박이 이루어지자 수많은 성도들이 유대와 사마리아와 같이 여러 안전한 곳을 찾아서 흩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아멘. 마찬가지로 스데반의 순교 이후에 핍박으로 인해 흩어진 사람들이 유대와 사마리아를 넘어서 이방 민족의 지역이었던 베니게와 구브로 그리고 안디옥 지역까지 흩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말씀에서 나타내듯이 이렇게 흩어진 자들이 여전히 자신들이 흩어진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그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이방인에 대한 장벽을 온전히 허물지 못하고 그곳에 있는 남아있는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헬라 문화권이라고 할 수 있는 구브로와 구레네 지역의 출신이었던 유대인 중에 몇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아닌 이방 민족인 헬라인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매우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21절의 말씀입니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그들이 이방 민족인 헬라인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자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셔서 수많은 이방 민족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핍박을 피해서 머나먼 이방 지역까지 흩어진 그 몇 명 안 되는 사람들, 그 중에서도 유대인들이 아닌 이방 민족 헬라인들에게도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던 정말 몇 안 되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던 그 말씀대로 온 천하 만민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었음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온전하신 뜻, 자신의 계획을 이룰 때에는 사람의 많고 적음, 능력의 많고 적음에 따르지 아니하고 우리의 부족함 위에 주의 손을 덮으셔서 우리를 도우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안디옥 교회에 복음이 전해지기 시작했고 수많은 이방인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식은 머나먼 예루살렘 교회까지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심상치 않은 이 소식에 예루살렘 교회는 안디옥 교회로 전도자를 보내기로 결단을 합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의 위로의 아들 바로 바나바를 파송하게 된 것이죠. 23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보겠습니다. 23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안디옥 교회로 파송된 바나바는 그 안디옥 교회를 이렇게 둘러보며 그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즉 수많은 이방인들이 회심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그 은혜의 모습을 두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며 매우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이 아니라 그는 새롭게 회심한 이방인들과 그곳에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복음 전도자들을 만나며 그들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언제나 주님과 함께 머물라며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권면하기 시작했습니다. 안디옥에 선포된 복음과 더불어 바나바의 이러한 섬세하고 세심한 훌륭한 성품으로 인해서 안디옥에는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안디옥 교회는 날이 가면 갈수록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25절과 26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25절과 26절의 말씀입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바나바는 그 안디옥 교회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교회로 찾아오기 시작하자, 안디옥 교회가 성장하기 시작하자 그 뒤로 했던 행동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다소로 향하여 사울을 찾으러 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누구입니까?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안디옥, 지금 바나바가 있는 이 안디옥 교회에서 사도 바울이 있던 그 다소까지의 거리는 지금으로 보더라도 차로 무려 4시간을 이동해야 갈 수 있는 거리라고 합니다. 바나바가 이 안디옥 교회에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며 내가 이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로서, 담당자로서 예루살렘 교회를 다시 찾아가서 보고하면서 예루살렘 교회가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원 좀 많이 해주시고 훌륭한 지도자 좀 도와줄 수 있는 사람 좀 보내주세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바나바는 그렇지 아니하고 어떻게 했냐면 바로 먼 곳에 있는 다소까지 가서 사도 바울을 데리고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지금 안디옥 교회에 가장 필요한 사람이 바로 사울, 이 사도 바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를 찾기 위해 직접 머나먼 다소로 떠났던 것입니다. 여기에서 찾으러 갔다라고 하는 이 단어의 원어인 아나제테오라는 단어를 보면 철저하게 파헤치다, 애를 써서 찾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즉 바나바가 정말 애를 써서 굳이 굳이 먼 곳에 있는 사도 바울을 찾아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만큼 이 안디옥 교회의 사도 바울이 꼭 필요한 인물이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소로 찾아가서 그를 만나고 그를 데리고 안디옥 교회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안디옥으로 돌아와서 1년 동안 함께 머무르면서 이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로서 이제 막 복음을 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안디옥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그의 부활과 보혜사 성령에 대해서, 그리고 장차 일어나게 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그들은 성도들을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신앙을 교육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26절 말씀에서 보듯이 안디옥 교회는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이제 너무나도 익숙한 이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이라는 이 단어가 바로 안디옥 교회에서 처음 쓰여지게 된 것이죠. 그런데 사실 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명칭이 지금 우리에게는 굉장히 좋은 의미로 들리지만 이 당시에는 그리스도인이 그렇게 썩 좋은 의미로 쓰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고 늘 저 사람들이 입에 예수 그리스도만 달고 살다 보니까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사람이다, 그리스도의 종이다 라고 조롱이 섞인, 비아냥이 섞인 놀림의 별명이었던 것입니다.
요즘 말로 하자면 예수쟁이라는 말처럼 쓰이게 된 것이죠. 성경에 나오는 또 다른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단어에 대한 이야기는 사도행전 26장 28절 말씀에 나옵니다. 사도행전 26장 28절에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라고 기록합니다. 사도 바울이 잡혀가서 결박당한 채로 유대 왕이었던 아그립바 왕 앞에 섰을 때에도 그는 자신이 잡혀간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왕 앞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이 아그립바 왕이 내가 이 몇 마디 말로 나를 그리스도인으로 만들 셈이냐 라면서 대답한 내용입니다. 여기에서 아그립바가 말한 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그를 인정하거나 정말 그리스도인, 정말 훌륭한 사람이라고 인정하고 칭찬한 것이 아니라 똑같이 조롱이 섞인 비난이었습니다. 그리스도에게 속한 종, 노예들이라는 뜻으로 쓰이게 된 것이죠. 다시 말하자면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그리스도의 노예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으냐? 라면서 사도 바울에게 조롱이 섞인 말로 비꼬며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그리스도인이라 함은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 그리스도의 종, 그리스도의 노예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이십니까? 정말 그리스도인이십니까? 우리 사회에서 기독교인들이 갈수록 줄어든다고 계속해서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2023년 기준으로 개신교 인구가 약 771만 명이라고 합니다. 줄어들고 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적지 않은 숫자죠. 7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나 교회 다니는 사람이야, 나 그리스도인이야, 나 집사야, 나 권사야, 나 장로야, 나 목사야 라고 말하면서 이 세상 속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이쯤에서 제가 처음 소개했던 이 김춘수 시인의 꽃이라는 시를 다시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시의 첫 행을 한번 다시 볼까요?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이 시에서는 이름 불러주는 것, 즉 명명행위를 굉장히 중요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 대상을 인식하고 그 대상에게 적절한 이름을 불러주기 전까지는 그것은 무와 다름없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바람에 흩날리는 하나의 몸짓이지만 내가 그의 이름을 명명하지 않으면 그것은 그냥 움직이고 있어도 마치 존재하지 않는 것과 같은 무의미한 존재라는 것이죠.
마치 내가 길을 걸어가더라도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지나쳐 가더라도 내가 그 사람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내가 그 사람의 이름을 부르지 않으면 그냥 무의식 중에 그들이 지나가는 것처럼 움직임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그 이름을 불러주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행을 보겠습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무의미한 존재였던 것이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비로소 하나의 몸짓에 불과했던 것이 꽃이라고 하는 새로운 존재로 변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때로는 우리들도 누군가 나의 이름을 불러줄 때 나의 존재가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신학교에 다닐 때 동기 친구들과 바닷가로 여행을 간 적이 있었습니다. 중간고사를 다 마치고 야, 시험 끝나는데 바다나 보러 가자 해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이제 바다로 놀러 간 겁니다. 갑자기 떠나는 여행이다 보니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일주일 동안 시험 보느라 고생해가지고 이제 놀러 가자 하고 기쁜 마음으로 준비물들을 챙기고 차를 타고 막 찬양을 들으면서 이제 바닷가로 떠났어요. 그래서 이제 바닷가에 다 도착해서 물놀이를 하면서 막 재밌게 놀고 이제 씻고 나와서 이제 밥이나 먹으러 가자 하면서 이제 친구들이랑 밥을 먹으러 가는 식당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마 이게 성도님들께서는 공감하실지 모르시겠는데 저희 목회자들은 여행을 떠나면 막 기쁘고 즐거운 마음보다 좀 편한 마음이 커요. 왜겠습니까? 그곳에서는 내가 목사가 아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좀 편한 거죠. 근데 식사를 하러 식당으로 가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전도사님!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 하자마자 제 친구들이 다 뒤를 돌아봤습니다. 다 전도사이기 때문에. 그죠? 흠칫 놀라면서 뒤를 돌아봤더니 전에 사역했던 저희 교회 집사님이 가정이 물놀이 하러 그 바닷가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저를 알아보고 저를 부르신 거죠. 그 순간부터 집으로 돌아오는 순간까지 저는 전도사로 여행을 마쳤습니다. 네, 편치 않은 마음으로 뭐 나쁜 일을 하거나 뭐 흠잡힐 일을 하는 것도 아닌데 그 내 이름이 전도사님이라고 불렸다는 이유만으로 그 뒤로 저는 전도사로서 그곳에서 시간을 보내고 온 것이죠. 여러분들도 비슷한 경험을 하신 적이 있지 않습니까?
위의 시에서 하나의 몸짓이 꽃이 된 것처럼 그저 그 바닷가에 지나다니는 수많은 관광객들 중에서 한 사람이었던 제가 아무런 의미도 없이 그냥 시선에도 오지 않았던 그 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던 제가 그 집사님의 알아봄으로 통해 그 집사님의 전도사님이라는 그 외침 하나에 전도사로 순식간에 신분이 변화되는 것처럼 우리도 똑같이 우리의 이름이 우리를 대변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세상 속에서 스스로를 그리스도인이라 부르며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교회에 출석하고 예배를 드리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그리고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본질이자 자격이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그 모든 것은 그저 저기 바람에 흩날리는 하나의 움직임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자부하고 있던 교회에 출석하고 예배에 나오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우리가 꽃이라고 스스로를 생각하며 살아왔던 것이 되돌아보니 그냥 바람에 흔들리는 아무런 의미 없는 존재에 불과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바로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는 것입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몸짓이 누군가 꽃이라고 불러주었을 때 비로소 꽃이라는 존재가 된 것처럼 우리도 누군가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 불러줄 때에 비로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꽃이라고 주장하고 말한들 사람들은 하나의 몸짓으로 바라봅니다. 내가 아무리 그리스도인이라고, 내가 아무리 교인이라고 말을 한들 내 삶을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인정해주지 않고 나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러주지 않으면 나는 그 사람들에게 그냥 똑같은 사람에 불과한 것입니다. 결국 나의 정체성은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정해주는 것입니다. 이방 민족이었던 안디옥의 사람들은 스스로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집중했던 것은 바나바와 바울을 통하여 신앙 교육을 받고 내가 어떻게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처럼 살아갈 수 있는지 그것에 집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까지 내가 보혜사 성령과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그것에만 집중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내가 교인이라고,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세상에 자랑하며 나 스스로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지, 내가 이 세상 속에서 어떠한 역할을 하는 것을 주님께서 원하시는지 그것에 집중했던 것입니다. 비록 세상 사람들이 조롱과 비아냥이 섞인 말로 그들을 향하여, 안디옥 교인들을 향하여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지만 그들은 전혀 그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수치스럽거나 부끄럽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 이름이 내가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것을, 내가 그리스도의 노예라는 것을, 내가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것을 증명해주는 증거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이십니까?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노예이십니까? 그리고 그렇게 불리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나 스스로를 드러내며 나 교회 다닌다고, 나 교회에서 집사라고 권사라고 나 스스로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안디옥 교회 교인들처럼 비록 이방 민족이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보다 더 늦게 예수님의 복음을 접하고 후발주자였지만 그들을 통하여 이방 민족의 선교가 시작되었던 것처럼 우리들도 그렇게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그리스도의 노예라고 인정하며 우리를 향하여 예수쟁이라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 전하고 싶은 진짜 메시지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그리스도인으로 불리자 이것이 아닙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진짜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가 예수님께, 하나님께 그리스도인으로 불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웨슬리 목사님의 구원의 단계 중에 칭의라는 단계가 있습니다. 의롭다, 칭해 주신다는 뜻이죠. 하나님께서 이 사람은 의인이야 라고 도장 찍으시는 겁니다. 이 사람은 의로운 사람이야, 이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야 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이 사람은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불림받는 사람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인정하는 것보다 더 값진 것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겁니다. 이 사람은 진짜 진국이야. 이 사람은 내가 인정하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정말 의롭고 나의 종되며 나의 노예가 되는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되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 앞서 시에서 말했던 것처럼 내가 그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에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나의 몸짓이었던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이름을 불렀을 때에 너는 나에게로 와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는 나에게로 와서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시면요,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에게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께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내 이름을 불러주실 때에 비로소 나는 그냥 하나의 몸짓에 불과했던 내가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도 물론이와 나의 삶이 온전히 그에게로 들어가서 하나님과 관계 맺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사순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저는 이 십자가가 바로 오늘 이 말씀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그 십자가의 복음을 믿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시며 그리스도인이라 칭해 주시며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떨어졌던 우리의 삶이 비로소 연결될 수 있는 그 고리, 바로 십자가의 보혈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신갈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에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그러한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말뿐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하나님께 온전히 속한 자 되어 안디옥 교회처럼 하나님의 귀한 사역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